안녕하세요. 인투영어의 또치샘입니다. 자, 삼백오십일 강입니다. 영어식 어순배열을 이해하기 위한 분석 백오십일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기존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앞으로 감아서 듣기 바라겠습니다. 자, 인지독해와 직독직해, 그리고 번역, 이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해서 어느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게 뇌 속에 영어식 사고를 형성하는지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번역까지 했었지만 번역은 별로 일반인들에게는 필요로 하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인지독해와 직독직해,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독해는 말 그대로 의미 단위로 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청크 단위로 어, 간다라고도 하고요. 그 의미 단위는 에, 물론 기본적인 어떤 규칙이라든가 아, 일반적인 그 단위가 있긴 있죠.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식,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것이죠. 물론 그렇지만 개인의 어떤 경험치라든가 또는 어, 지식이라든가 또는 인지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예, 꼭 그렇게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대로 의미 단위를 따라가는 것이 물론 좋긴 하죠. 자, 그런데 영어식 사고를 바로 그렇게 형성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어, 영어를 영어식 사고를 뇌 속에 형성시키는 데 가장 좋은 방식은 한 단어씩 인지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함에 있어서는 해결돼야 되는 것이 있죠. 전치사입니다. 그게 바로 전치사라든가 관계대명사, 접속사 이런 것들인데, 예, 그것은 제가 미리 올려놨습니다. 예, 일 강에서부터 사십칠 강, 한 오십 강까지를 자세히 보시면 삼 강의 분사편, 사 강의 비동사, 예, 오 강의 인칭대명사, 육 강에서부터 사십오 강까지 전치사편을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제 강의를 들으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겁니다. 예, 물론 잘하는 분들은 이미 개념이 정립이 됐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을 뛰어넘어서 뒷부분 걸 그냥 보든가 이렇게 해줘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어, 다소 생소하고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천천히 저를 믿으시고 한번 잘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하던 대로 reading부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Despite the popular feeling against professionalism in college football, the major teams have found it difficult to survive without encouraging outstanding athletes with scholarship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지를 작동시켜서 읽어서 이해한다. 자, 인지 능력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천천히 한 단어의 뜻이 하나가 있고 놓인 순서대로 간다. 그것이 이제 인지독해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 인기 있는 어, 대중의 어떤 감정에도 불구하고, 어떤 감정이냐면 반대하는 감정입니다. 자, 프로에 대한 영역은 대학 축구, 어, 대학 축구에 대해서 어, 그 프로, 어, 아마추어를 해야 되는데 프로에 대한 감, 그 대중들의 어떤 그런 어, 반대하는 감정에도 불구하고 어, 그 주요 팀들은 말이죠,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냐면 상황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found, 이미 발견한 상황. 그러니까 발견했다 이 말이죠. 그것이 어렵다는 것. 그게 뭐냐면 이리로 생존하는 게 이것 없이는. 자, 용기를 주는 거죠. 뛰어난 운동선수들에게 용기를 주는 건데 뭘로 주느냐? 함께한 건 장학금으로 이렇게 주는 거. 네. 자, 여기까지 하면 처음 듣는 분들은 하나씩 가니까 방법은 쉬운 것 같은데 의미는 빨리 안 들어온다. 네, 그렇겠죠. 영어식 사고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해를 하면서 어, 육하원칙을 생각을 해가면서, 그리고 앞에 있는 단어 안에는 뒤에 무엇이 올지에 대한 그 씨앗을 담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래서 잘 인지를 작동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chunk 단위, 의미 단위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말로 해보는 겁니다. 그대로. 그리고 또 그것을 그대로 영어로도 해보고, 이것을 이제 반복하는 것입니다. 틀리면 고쳐서 하고, 모르면 보고 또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안 보고 영어 순으로 놓여 있는 순서를 그대로 우리말로도 하고 영어로도 하고 이렇게 할 줄 알면 영어식 사고가 결국은 뇌 속에 형성이 된다는 논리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르면 저도 보겠습니다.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네. 아, 그 대중적인 감정, 감정은 감정인데 반대하는 감정이죠. 프로에 대한 영역은 대학 축구.
그 주요 팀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발견한 상황을, 그것이 어렵다는 것을. 예를 들어서 생존하는 것이 함께하지 않고는 용기를 주는 것. 뛰어난 선수들에게 함께한 건 장학금으로. 자, 이걸 그대로 영어로 한번 같이 해보는 것이죠. Despite the popular feeling against professionalism in college football, the major teams have found it difficult to survive without encouraging outstanding athletes with scholarships. 자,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Despite the popular feeling against professionalism in college football, the major teams have found it difficult to survive without encouraging outstanding athletes with scholarships. 자, 아, 요렇게 이제 하면 속도가 좀 늦죠. 그래서 이제 에, 내가 들어오는 만큼 의미 단위로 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 대중적인 감정, 감정은 감정인데, 자, 전치사 안에는 명사감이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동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감정은 감정인데 반대하는 감정이죠. 프로, 어, 대학 축구에서의 프로에 대한 그 대중적인 에, 감정에도 불구하고 주요 팀들은 자, 그게 어렵다는 것을 알았다. 뭐가 생존하는 것이. 자, 용기를 주지 않고는 뛰어난 선수들에게 용기를 주려면 뭔가 말이든 물건이든 행동이든 뭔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함께한 게 장학금으로 용기를 주지 않고는 안 되겠더라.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의미 단위로 이제 주로 당연히 chunk 단위로 하는 것이 빠르고 쉽고 어, 괜찮죠. 그러다가 막히면 인지독해로 풀어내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빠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작을 하거나 듣거나 말하거나 읽거나 할 때 하여튼 이 인지독해로 활용하면 어, 훨씬 빠르게 이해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간 마치겠습니다.